안녕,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딴 날보다 조금, 네, 조금 늦은 시간에 시작하네요. 오늘도 루이스 헤이 여사의 치유 함께 하겠습니다. 티 한 잔 놓고 시작할게요. 다들 오늘 밥 맛있게 드시고 계세요? 혹은 퇴근하는 길이세요? 집에 와서 막 이것저것 정리하는 길이세요? 저는 지금, 음, 되게 좋은 이웃이 저희 아이를 잠깐 봐준다고 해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생겼어요. <laughs> 네, 오늘은 루이스 헤이 여사의 치유 이십오 페이지 함께 하겠습니다. 반가워요. 사랑합니다. 어, 이담님, 독서 모임 가면 사인해 주시나요? 네, 당연히 사인해 드립니다. <laughs> 독서 모임이, 어, 예, 이 치유책을 이십칠 일에 공부하는데요. 리치서클 아카데미예요. 근데 되게 많은 분들이 이름을 막 몰라서 제 연관 검색어로 리치 서, 서클 아카데미도 <laughs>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밑에다가 글씨 올려놨으니까 독서 모임 오셔서 저랑 사인도 받고, 전 세계 아마 최초일 것 같아요. 저희는 모임이 끝나면 삼겹살을 <laughs> 먹거든요. 항상 제가 쏴요. 멀리서 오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배고프실까봐 항상 삼겹살을 먹는데, 사람들이 독서 모임도 좋아하지만 삼겹살도 참 좋아하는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안녕, 반가워요. 실시간 처음이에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마리사님 안녕. 오타냐 마라지님 안녕. 네, 모두 모두 반가워요. 오늘은, 어, 네, 루이스 헤이 여사의 생각에 대한 이야기를 할게요. 제가 계속해서 생각에 대해서, 생각에 대해서, 생각에 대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하자라고 하는데 아직도 내가 왜 그렇게 해야 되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십사 페이지 진정한 힘은 항상 현재에 있다부터 해드릴게요. 지금 이 순간까지 당신이 경험한 일들은 당신이 과거에 지니고 있던 생각과 믿음이 만들어낸 결과이다. 지금 제 머리카락, 머릿결, 네, 얼굴, 피부 상태, 그 다음에 눈썹, 입술 색, 스카프, 이거는 다 제가 옛날에 이렇게 어, 이런 스카프를 사야지, 이 립스틱을 발라야지, 이런 머리카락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이런 여러 가지 생각들의 결과로 네, 오늘이 된 거죠. 어, 나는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고 싶어. 그래서 결혼도 하고 행복하게 살고 있고, 지금 당신이 경험하는 일들은 과거에 여러분이 선택한 수많은 결과들의, 네, 수많은 결과들의 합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우리는 매일 이렇게 확언을 하죠. 다 같이 확언 한번 하겠습니다. 나는 매일 모든 면에서 성장한다.
여러분이 계속해서 이렇게 확언을 하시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매일매일 모든 면에서 성장하는 여러분의 미래와 만나실 수가 있어요. 언젠가 내가 했던 그 말이 현실이 되는 말이 날이 오거든요. 고등학생이 공부를 해서 난 대학교 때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는 대학생이 돼야지, 연애도 해야지 라고 했다면 어느 순간 연애도 하고 공부도 하는 대학생이 된 자신을 만날 수 있고, 이런 회사에 가서 이런 모습으로 일을 하고 있어야지 라고 계속 생각해서 무언가 실천을 해왔다면 그 모습을 또 살고 있는 당신을 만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어제, 지난주에, 지난달에, 그리고 만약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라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전에 했던 생각과 말들이, 예, 그 말들에 따라서 모든 경험이 생겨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되게 이 순간이 중요해요. 지금 이 순간, 이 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생각과 믿음, 내 말, 이게 내 내일을 만들고 내 일 년 뒤를 만들고 내 오 년 뒤를 만들고 내 십 년 뒤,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 내 미래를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진정한 힘은 항상 현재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확언해 볼게요. 나의 힘은, 나의 진정한 힘은 현재에 있다 라고 확언해 보겠습니다. 나의 진정한 힘은 현재에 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좋은 생각을 해요. 우리가 좋은 말을 해요. 좋은 이야기를 해요. 미래에 대해서 좋은 상상을 해요. 라고 제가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건 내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그 놀라운 키를 오늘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은율님, 변화되겠죠? 오늘따라 많이 지쳐요. 은율님 지금 이모티콘이 되게 귀여운 아기인데, 네, 아기를 위해서라도 힘을 내셔야죠. 지치는 날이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지만 매일 지치지는 않을 거예요. 그리고 지치는 날이 최대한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훨씬 더 웃고 행복한 날이 많겠죠. 봄비님, 세희님 덕분에 상처받고 분노에 찬 마음이 치유되고 있어요. 봄비님, 제가, 어, 저 때문이라기보다는 봄비님 안에 있는 내면의 힘을 제가 이렇게 살짝 건드린 거예요. 살랑살랑. <laughs> 네, 진정한 힘은 현재에 있습니다. 자, 지금 당신이 하는 생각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오늘 이 방송을 키기 전까지 했던 그 생각, 그 생각은 부정적인가요? 아니면 긍정적인가요? 그 생각이, 지금 당신이 하는 그 생각이 당신의 미래를 만드는 그 재료인데, 네, 그렇게 만들어지길 원하시나요? 그게 아니라면 우리 조금만 더 긍정적이 되고 조금만 더 좋은 생각을 해요. 울지 마요. 은율님 울지 마요. 우리 다 잘할 수 있어요. 그쵸?
자, 지금까지 우리가 다루어온 것은 생각뿐이다. 그리고 그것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 네. 자기를 막 싫어하는 사람이 있죠. 자기 혐오조차도 알고 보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 갖고 있는 스스로의 생각을 혐오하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나쁜 사람이야 라는 생각을 한다고 칩시다. 이 생각은 네, 나는 나쁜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면 자기를 미워하게 되죠. 그럼 그 미움의 바다에 퐁당 빠져서 나를 계속 싫어합니다. 그쵸? 그러면은 네, 너무 슬픈 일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계속해서 어떤 생각으로 인해서 파생되는 결과에 너무너무 괴로워요, 힘들어요, 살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하시지 마시고요. 그 생각을 쇼로롱 하고 바꾸시면 돼요. <laughs> 뾰로롱 하고 바꿔보세요, 한번. 부정적인 감정을, 네, 그리고 부정적인 결과들이 사라지게 될 거예요. 이는 단지 우리의 생각이 어디에서 오는지를 네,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네. 과거는 이렇게 확언 한번 해볼게요. 과거는 더 이상 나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한다 라고 한번 확언해 봅시다. 과거는 더 이상 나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한다. 과거는 더 이상 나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한다. 과거는 더 이상 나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한다. 여러분이 지금 몇 살이어도 상관없어요. 오십 살, 육십 살, 칠십 살이어도 상관없어요. 앞으로 살아갈 날들을 이제껏 해왔던 과거에 막, 과거에 얽매여서 과거 때문에 두려워하고 괜히 걱정하고 힘들어서 보냈다면 앞으로 다르게 살면 되는 거예요. 네. 내가 맨날, 맨날 라면에다가, 네, 라면도 끓인 라면도 아니고 그냥 라면만, 맹라면만 먹고 오십 년, 육십 년 살았다고 해서 마지막 남은 사오십 년을 또 똑같은 방식으로 살 이유는 없죠. 라면을 끓여서 먹을 수도 있고 거기다가 야채랑 치즈랑 만두랑 넣어서 먹을 수도 있고 라면이 아닌 다른 음식을 먹을 수 있고 하루는 소고기 스테이크도 먹어보고 하루는 돼지고기 삼겹살도 먹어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 여러분이 매일매일 매일매일 나를 건강하지 않게 하는 방식으로 나를 건강하지 않게 하는 음식을 먹어왔다면, 그것도 굉장히 슬픈 얼굴로 먹어왔다면, 화장실에서 몰래 얼어, 얼어붙은 밥을, <laughs> 얼어붙은 피자 같은 걸 먹으면서 살아왔다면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맙시다. 우리 근사하게 차려진 식탁에서 깨끗하게 반찬이 한두 가지일지라도 깨끗하게 차려놓고 나를 위한 맛있는 건강한 음식들을 생각해, 음, 선택해서 먹으면 돼요. 그쵸?
과거는 더 이상 나에게 영향력을 행사하지 못합니다. 내가 어제까지 화장실에서 몰래 문을 잠그고 눈물 젖은 빵을 먹었다고 할지라도 오늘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쵸? 우리가 얼마나 오랫동안 부정적인 사고방식에 젖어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 같이 확언하겠습니다. 힘은 현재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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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확언 하겠습니다. 우리는 바로 지금 이 순간 자유롭게 시작할 수 있다. 우리는 바로 지금 이 순간 자유롭게 시작할 수 있다. 우리는 바로 지금 이 순간 자유롭게 시작할 수 있다. 진짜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자유롭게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이십오 페이지. 생각은 선택할 수 있는 것이다. 자, 우리는 분명히 생각을 할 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한 생각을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이 텔레비에서 맛집이 나오면 헉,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기 한번 가보고 싶네. 어머, 우리 집 앞이네. 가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그쵸? 굉장히 안 좋은 미세먼지가 여러분 집 앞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라고 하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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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집 나가면 안 되겠네. 미세먼지니까 꼭 나가야 된다. 마스크를 써야겠네. 공기청정기를 돌려야겠네. 이런 생각을 하죠. 네, 여러분은 분명히 어떤 생각을 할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한 생각을 네, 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자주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을 물리쳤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너무 예뻐요. 너무 근사해요. 잘했어요. 멋있어요. 라는 말을 했을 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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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여러분 얼마나 많이 이렇게 하셨었어요? 자기에 대한 긍정적인 호의를, 긍정적인 반응을 누군가 보였을 때 그게 아니라고 얼마나 많이 그 생각을 물리치셨어요? 그쵸? 저도 그랬어요. 근데 어, 지금도 가끔 그래요. 가끔. 근데 이제는 받아들이려고 되게 많이 노력해요. 내가 누군가 나에게 네, 호의에 가득한 말을 해주었을 때 내가 아, 고맙습니다 라고 말하려고 애를 써요. 그리고 네, 사람들이 저에게 주는 선물들도 고맙습니다 하고 받으려고 애를 써요. 그래서 지금은 훨씬 더 편안하고 감사하게 누가 어머 선생님 예쁘세요, 작가님 예쁘세요 그럼 옛날에는 아, 아닙니다 막 이랬는데 지금은 아, 네 감사합니다 해요. 훨씬 더 나아졌죠. 음.
마찬가지로 당신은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물리칠 수 있다. 네, 아는 사람들 모두가 어느 정도의 자기 혐오와 죄책감으로 고통을 겪고 있다. 자기 혐오와 죄책감은 심할수록, 심할수록 인생이 엉망이 된다. 그쵸? 자기 혐오와 죄책감이 없을수록 인생은 잘 흘러간다. 확언 한번 써볼게요. 자기 혐오와 죄책감은 내 인생에서 사라진다. 자기 혐오와 죄책감은 내 인생에서 사라진다. 자기 혐오와 죄책감은 내 인생에서 안녕. <laughs> 안녕이에요. 자기 혐오와 죄책감이 없을수록 인생이 잘 흘러간다는데 우리가 자기 혐오와 죄책감의 그 엄청난 쓰레기들을 이고 머리에 끼고 그렇게 살아갈 이유가 없잖아요. 그쵸? 네. 자기 혐오와 죄책감은 안녕. 이제 그만 만나도 돼. 충분히 오래 봤어 우리. 이제 안녕. 떠나가는 거예요. 자, 모든 사람들의 내면을 계속해서 깊숙하게 들여다보면 이런 생각이 있다고 합니다. 어, 나는 부족해. 나는 뛰어나지 않아. 다들 공감하시죠? 공감하시는 분들은 put your hands up 해보세요. <laughs> 나는 부족해. 나는 뛰어나지 않아. 저도 항상 이 생각을 해요. 글을 쓸 때, 아, 난 참 글을 못 쓰는구나. <laughs> 그림을 그릴 때, 어, 난 참 그림을 못 그리는구나. 요리를 할 때, 아, 난 정말 요리를 <laughs> 많이 배워야 되는구나. 화장을 할 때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다 그래요. 근데 어, 난 참 부족한 엄마구나. 난 참 부족한 아내구나. 이런 생각하거든요. 근데 부족하면 어때요? 이 세상에 완, 완벽한 사람이 어딨어. 완전한 사람은 없어요. 계속해서 내가 부족해 라는 면에만 집중을 하면요. 잘하는 것도 더 많이 실수하게 되고 더 많이, 네, 더 많이 잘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어, 뭐 나는 이럴 자격이 없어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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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러지 마세요. 네. 입 밖으로 하건 속으로 하건 간에 나는 부족하고 그다지 뛰어, 뛰어, 뛰어나지 않아 라고 생각하나요? 하지만 네, 제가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누구에게 부족하다는 거죠? 누구의 기준에 비추어서 뛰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누구를 기준으로 하는 겁니까? 제가 예전에 봤던 어떤 영화가 생각이 나요. 성형외과 의사인데 너무나 완벽한 여자가 비키니, 아니, 속옷만 입고 진짜 완벽해. 정말 깍 말랐는데 근육이 있고 가슴은 크고 얼굴도 완벽한데 어, 수술을 여러 번 한 상태였어요. 근데 이 여자가 수술을 다시 또 한다 그래요. 그런 다음에 싹 그 가운을 벗어 던지니까 그 빅, 옷, 속옷만 입었는데 몸매가 너무 예뻐서 제가 <gasps> 이러고 봤거든요. 정말? 근데 이 허리 이쪽을 살짝 보면서 여기에 아주 약간의 지방이 있다고 그게 마음에 안 든다고 뺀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저는 그때 진짜 이만했었거든요. 굉장히 컸었는데 어머 어떻게 저런 몸을 가졌는데도 또 뭔가가 뭔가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구나. 저 사람 기준치가 굉장히 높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렸을 때 우연히 본 어떤 성형외과 의사에 대한 영화였었는데 네. 자, 여러분 기준이 너무 높은 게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딸아이를 기르면서 아들을 기르면서 정말 자존감이 굉장히 많이 높아진 게 음, 별 음식을 한 게 아니거든요. 그냥 간장 넣고 계란 넣고 들기름 넣고 비벼줘요. 아침에 바쁠 때. 근데 엄마 이게 너무 맛있어요. 너무 근사한 음식이에요. 라고 말을 하고 아침에 엄마 간장 넣고 들기름 넣고 계란 넣고 비벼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게 그렇게 맛있고 행복하대요. 네. 제가 요리를 하면 거의 뭐 데워주는 수준이거든요. 아주 잘하진 못하는데 남편이 자기는 정말 너무 요리를 잘하는 것 같아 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왜 그럴까 했더니 이 사람은 정말 라면만 끓여 먹으면서 <laughs> 살았던 거예요. 저를 만나기 전에는 요리를 잘 못하니까. 근데 저를 만나고 이런 음식도 먹어보고 저런 음식도 먹어보고 하니까 그 자체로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네, 그쵸? 네, 누구에게 우리가 부족한 걸까요? 누구의 기준에 비추어 볼 때 뛰어나지 않은 걸까요? 다 같이 확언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충분히 괜찮습니다. 라고. 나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충분히 괜찮습니다. 나는 지금 이 모습 그대로 충분히 괜찮습니다. 네, 괜찮아요. 잘 못해도 괜찮아요. 로보트가 해준 음식과 사람이 해준 음식과 어떤 게 더, 음, 먹고 싶나 생각해보면 저는 사람이 해준 음식이 더 먹고 싶은 것 같아요. 왜? 로보트가 해준 완벽한 계란 후라이와 내 딸아이가 서툰 손으로 만든 첫 번째 다 완전 엉망이 된 계란 후라이가 있다면 저는 제 딸아이가 만든 엉망이 된 계란 후라이를 선택할 거예요. 왜? 그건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내 딸아이의 작품이니까. 서툴고 완전하진 않지만 그 모습 그대로 충분히 너무너무 근사한 작품이니까.
우리 아이들이 살면서 성장하면서 굉장히 많은 실수들을 하고 굉장히 많은 실수한 결과물들을 저한테 가려, 가지고 올 거예요. 하지만 괜찮아요. 저는 그 아이가 그렇게 매일매일 시도해보고 매일매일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그 미숙한 떨리는 팔과 다리 <laughs> 그리고 당황하는 그 얼굴, 머리에서 흐르는 땀방울, 그 모든 걸 다 사랑해요. 인간이기에 가지고 있는 그 불완전인, 불완전한 모든 면을 다 사랑해요. 나도 그랬었거든요. 자, 너무 기준이 높아버린다면, 내면에 나는 부족해라는 생각이 너무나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면 사랑이 넘치는 즐겁고 건강한 삶을 꾸려나가기는 어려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 맙시다. 모두가 나를 비판하고 나를 챙겨주지 않고 나를 함부로 대해라고 말한다면 그거는 네, 어, 그 사람들의 행동을 우리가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근데 나의 생각 패턴은 바꿀 수가 있어요. 네. 그런 사람들한테 어, 내어주지 마세요. 나의 시간과 감정을. 그 사람들은 맨날 지나가면서 담배 피는 사람들은요, 계속해서 담배를 펴요. 평생 그 사람들이 버리는 담배꽁초가 술 엄청날 거고요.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 얼굴을 찌푸리는 사람들도 엄청날 거예요. 그 사람이 당신이 미워서 담배를 피는 게 아니라 그냥 습관인 거예요. 사람들에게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은 그런 습관을 고칠 만한 어떤 계기가 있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네, 그런 행동을 해요. 당신이 그냥 운 나쁘게 그 앞에 있었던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빠져나와야겠죠. 빠져나오려면 나를 변화시킬 수 있는 긍정적인 말과 생각과 행동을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지 변화될 수 있어요. 네. 당신의 사고방식이 신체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오랫동안 화를 품고 있다면 차츰 그 감정이 몸을 갉아먹어서 여러 가지 병들이 생기죠. 습관처럼 비판하는 사람들은 관절염이 있고 죄책감이 있는 사람들, 괴로움이 있는 사람들은 몸에 여기저기가 다 아파요. 몸이 많이 아픈 사람이 찾아오면 아, 이 사람이 참 죄책감이 많구나 라고 생각한대요. 두려움과 긴장감은 대머리나 궤양을 일으키고 발을 아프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용서하고 화를 풀면요, 암도 치료할 수 있대요. 네. 나는 용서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확언해 보겠습니다. 나는 용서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용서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용서하는 사람입니다. 자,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잖아요. 우리가 아무리 많은 돈을 쓰고 아무리 유능한 사람을 만나서 부탁을 한다고 해도 과거를 바꿀 수는 없어요. 그쵸? 과거는 이미 지나간 일이니까. 하지만 과거에 대한 생각은 바꿀 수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에게 상처를 주었다고 해서 지금 이 순간 내 자신을 괴롭히는 건 너무 바보 같은 일이에요. 그렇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중요한 거니까. 아주 오래전에 누군가가 나를 상처를 주었다고 해서 지금 이 순간 내가 나를 괴롭힌다면 그건 참 바보 같은 일이에요. 우리 이제 그렇게 하지 맙시다. 그런 생각들은 우리한테 아무 도움이 안 되니까. 자, 과거를 놓아버립시다, 우리. 내가 음식물 쓰레기가 누가 나한테 던져준 게 되게 많을 수 있어요. 이거는 십 년 전에 아빠가 나한테 던져준 음식물 쓰레기. 네, 처참한 상태죠. 곰팡이 피고 냄새나고 물이 줄줄 흐르고 그 안에 막 뭐가 꾸덕꾸덕 다니고. 이건 엄마가 준, 네, 혹은 직장 상사가 준, 몇 년 전에 지나가던 남자가 나한테 욕설을 퍼부으면서 준 많은 음식물 쓰레기들을 <laughs> 지금 막 엄청나게 가지고 있어요. 다들 막 썩고 있어요. 몸에 여기저기에서. 내가 계속 그걸 끌어안고 사는 거예요. 내 옷이 되게 예뻤는데 그걸 지고 다니니까 옷도 안 예뻐 보이고 등도 굽는 것 같고 힘들어요. 생각만 해도 끔찍하죠. 네. 나는 과거를 놓아버립니다 라고 확언해보세요. 나는 과거를 놓아버립니다. 나는 과거를 놓아버립니다. 그리고 용서하세요. 엄마건 아빠건 직장 상사건 남편이건 자녀건 그 누군가건 간에 그 사람들은 그들이 무심코 했던 말이나 행동이 그렇게 오랫동안 당신을 괴롭히고 있는지 몰랐을 거예요. 그러니까 놓아주시고 용서해 주세요. 자, 놓고 용서할 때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나는 널 용서했으니 이제 놓아줄게. 나는 널 용서했으니 이제 놓아줄게 라고 확언합시다. 나는 널 용서했으니 이제 널 놓아줄게. 자, 이렇게 놓아준 다음에 안녕 하고 다시 가서 주워오는 <laughs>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우리가 이거를 깊은 신의 호수에다가 내려놓거든요. 신의 호수에 쭉 아주 아주 깊은 그 신의 호수에 내려놓았을 때 거기에는 팻말이 하나 있대요. 낚시 금지, 다이빙 금지. 우리가 그거를 놓아, 모아, 놓아버린 후에는 다시는 안 만나는 거예요. 다시는 안 만나는 거예요. 알았죠? 이렇게 말하면 우리 자신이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집니다. 자, 여러분, 과거에서 벗어나려면 용서가 꼭 필요하고요. 네, 용서가 나타나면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집니다. 나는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확언해 봅시다. 나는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로워졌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스피님, 잘 가렴. 용서한다. 내가. <laughs> 네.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확언을 조금 바꾸시는 것도 좋아요. 입에 쫙쫙 붙는 확언이 되게 파워풀하거든요. <laughs> 네. 용서한다. 내가 이 말도 참 멋있는 것 같아요. 네. 자, 아플 때마다 우리는 마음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용서할 사람이 누구인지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Course in Miracles, 기적의 과정이라는 책에는 모든 병은 용서하지 않으려는 상태에서 비롯된다라고 되어 있대요. 네. 아플 때마다 주위를 살펴보고 용서할 사람이 누구인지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확언 하나를 하고 이제 저는 가볼게요. <laughs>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인정할 때 인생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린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인정할 때 인생이 술술 풀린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고 인정할 때 인생이 술술 풀린다. 네. 나는 우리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고 인정할 때 인생의 모든 일이 술술 풀린다는 것을 압니다. 그것은 마치 작은 기적이 사방팔방에 있는 것과 같습니다. 건강이 좋아지고 돈이 더 많이 벌게 되고, 네, 인간관계도 더욱 성공적이게 되며 우리 자신을 더 잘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모든 일이 마치 노력도 하지 않았는데 그냥 일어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기를 사랑하기, 자기를 인정하기, 자기에게 안정감을 느끼기. 네, 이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어요.
네, 우리 비난을 멈추고 사랑합시다. 그리고 용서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나는 용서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확언을 해보세요. 제가 아까 말했잖아요. 그 음식물 쓰레기가 그렇게 지저분하게 여러분 옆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그렇게 붙어 있는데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내려놓고 싶으시죠? 네, 그렇게 생각하세요. 나는 그렇게 더러운 음식물 쓰레기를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넘게 갖고 있는 사람들을 보세요. 그거 내려놔 라고 말하고 싶으시죠? 용서란 바로 그런 거예요. 나를 숨 못 쉬게 하는 음식물 쓰레기를 빨리 갖다 버리는 거. 그게 바로 용서입니다. 그래서 나는 용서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시면 좋고요. 이 치유에 대한 책은 제가 정말, 어, 읽으면 읽을 때마다 너무너무 감동적인 내용들이 많고 보면 볼 때마다 정말 정말 배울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걸로 만약에 클래스를 만든다면 한 오십 시간을 <laughs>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음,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계속해서 조금 조금씩 다뤄나갈게요. 그리고 네, 네이버 카페 리치서클 아카데미에 오시면 저와 함께 이 치유책을 읽고 네, 사진도 찍고 찰칵 <laughs> 삼겹살도 같이 맛있게 먹으면서 음, 함께 좋은 시간 나눌 수 있어요. 카페로 와주시고 긴 영상 후기도, 네, 개인적인 사연이 들어가는 긴 영상 후기도 카페에 남겨주시면 제가 많이 보고 행복해하고 우리 서로 사랑을 나누면서 성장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네, 저 이제 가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뽀뽀 일곱 번 하고 가볼게요. 안녕, 사랑해요. 안녕. 오늘도 좋은 하루 돼요. 사랑합니다. 안녕.